오늘은 엘람에 대한 예언, 엘람에 대한 예언이라는 제목의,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갑자기 이제 엘람이라고 하는 잘 못 들어본 그 나라의 이름을 말씀하면서 이 나라의 운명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런데 여기에 이제 영적으로 선민과 상관이 있게 되고 또 그 미래 현, 이 예언을 하는 현재와 또 먼 미래, 이 끝에 삼십구 절에 보면 말일이라고 그랬어요. 운명이 달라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엘람에 대한 예언도 어, 우리가 소중하게 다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은 항상 중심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많은 나라와 민족 중에 오직 이스라엘만 하나님이 선민으로 택해서 이제 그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할 계획과 그런 방법을 계속 만들어 가셨기 때문에 모든 예언도 이스라엘에 관계되는 주변 국가를 예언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엘람은 <clears throat> 어디에 있느냐? 어, 지금의 그 이란 나라와 인도 나라 그 사이쯤으로 봅니다. 어, 그래서 또 지금 현재의 그 민족이 그대로 엘람 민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 그러나 어, 그 당시에 이 엘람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민족과 나라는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성경에 엘람이 나오냐면 창세기로부터 나오는데 셈의 아들이에요. 셈, 함, 야벳 할 때 그 셈의 아들. 그리고 우리 한민족이 거기서 셈에서 흘러나왔는데 이 아르박삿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어요. 그 후손들이 이 동양계를 이루고 있고 그 못 미처에 바로 엘람이라는 아들이 그 <clears throat> 이란과 그 인도 그 사이에 자리를 잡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셈족입니다. 이스라엘도 셈족이고.
그런데 그들의 이제 그 흥망성쇠를 이렇게 유일하게 여기에서 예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첫째, 삼십오 절 상반절에 보면 힘이 으뜸 가던 자다. 힘이 으뜸 가던 자. 여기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죠. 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그랬어요. 그들은 힘에 으뜸가는 자들이었는데 특별히 이 궁, 궁술이 능한, 능한 자들이에요. 말하자면 첨단의 그 무기를 가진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그 당시에 활을 잘 쏘았다. 그러면 멀리 있는 자들까지 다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 미사일. 북한이 왜 힘을 쓰냐면 미사일을 가지고 미국 본토까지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핵탄두, 핵을 갖다가 얹어서 쏘면 미국 그 본토 안에 핵이 떨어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그 시대에는 여기서 멀리 있는 자들을 활로 쏴서 맞춰가지고 다 쓰러뜨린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첨단의 무기인 거죠. 엘람이라는 이 민족이 이처럼 셌다는 거예요. 초반에. 그리고 그 예가 있어요. 그 입증이 된 예가 있는데 아브라함 시대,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그곳에 갑자기 동방 왕들이 쳐들어와요. 동방의 네 왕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 바로 엘람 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가나안 땅은 아직 그 별로 발전이 안 된 상태인데 이 동방, 저후에 메소포타미아나 엘람이나 이런 지역은 이미 왕들이 강대국을 이뤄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쳐들어와서 싹쓸이를 하고 돌아가잖아요. 그때 롯이, 소돔성에 살던 롯이 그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그걸 구하려고 아브라함이 자기 사병을 데리고 뒤쫓아 가가지고 이기고 뺏어왔다는 거예요. 이건 특별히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면 그럴 수가 없죠. 그때 그 네 나라 중, 네 나라 중에 하나가 엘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일찍이 어, 이러한 무기 기술이 발달했고 왕국을 이루었고 또 많은 전쟁을 하면서 강대한 힘을 가진 나라와 민족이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어, 인류와 국가와 민족, 개인까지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어요. 이렇게 강할 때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나라도 고구려 시대 저 만주벌판을 다 차지할 만큼 그렇게 강력한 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뭐냐. 삼십오 절 하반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꺾으신 자라는 거예요. 그들의 활을 꺾는다고 이 하반절에 말씀했잖아요. 삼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그래, 으뜸, 힘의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 나라와 민족을 이제 꺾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그러한 무기와 전쟁을 통해서 계속 강한 나라로 어, 만들어가면서, 만들어져 가면서 결국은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이 성경의 역사를 들어가 보면 이 엘람이 어디에 관계가 되냐면 이스라엘을 치는 데 관계가 돼요. 앗수르와 합세해서 히스기야 시대에 이스라엘 쳐요. 유다를 쳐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망할 뻔했잖아요. 그 성경이 나오는 이사야 이십이 장 육 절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예언하고 있는 이 시대에는 바로 메대와 또 연합을 해가지고 바벨론을 쳐서 멸망시키는데 공헌을 해요. 그러니까 강대국과 합세해서 계속 그 역사를 앞장서서 끌고 나가는 자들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진 거죠. 앗수르도 교만 떨다가 멸망해. 바벨론도 교만 떨다가 멸망해. 지금 메대와 연합을 해서 지금 그들의 시대가 이제 부상하잖아요. 그런 하나님 미리 예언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최고의 강대국인 메대 파사의 연합국이 됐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승승장구 아닌 거 아니다. 오히려 너희들의 멸망이 곧 다가왔다. 그게 뭐냐면 처음에는 메대, 파사, 엘람 이런 나라가 연합해서 바벨론 쳤지만 그 다음에 자기들 세상이 되니까 바로 이 엘람은 그 거기서 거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으로 다 흡수가 되고 그들의 수도였던 수산궁이 페르시아의 수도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참 운명이랑 알 수가 없죠. 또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페르시아의 제국에 다 흡수된 한 민족으로 떨어지고 자기들의 그 도시, 수도가 페르시아 국가의 수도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민족을 샅샅이 보시고 경중을 가리셔서 아, 이놈들이 너무 교만하구나. 앞으로 뒀다가는 뭔가 큰 잘못을 저지를 자들이구나. 쳐버리시는 거예요. 엘람은 그 시대에 가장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힘을 가졌다가 하나님이 치셔서 그 성이 다른 제국의 그 도시 수도가 돼버리고 자기들은 멸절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도 언제 좀 잘났다 그 싶은데 어느새 또 꼬꾸라질 수 있는 거니까 겸손이 첫째. 나라와 민족도 겸손이 첫째. 깨달아야 될지 믿습니다. 이런 어, 엘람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메대 파사와 함께 견주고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공헌을 했어도 자기들끼리 싸워서 이렇게 수도를 뺏기고 쪼그라드는 거 봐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냐면 여기 뭐라고 말씀했어요? 어, 삼십육 절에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하늘의 사방에서 사방 바람을 일으키셔가지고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린대요. 그러니까 그 민족이 이렇게 망하게 된 거 바로 하나님이 직접 치신 거라는 거예요. 이 사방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하늘에서 사방의 바람을, 또 그들에게 사방의 바람을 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도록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끝이 좋아요. 세 번째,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둔 곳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삼십팔 절에 이렇게 좀 어려운 말씀이 있는데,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게 주고 그랬어요. 언뜻 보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들을 보좌를, 어, 하나님의 보좌를 주신다고 하니까 뭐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뭐가 세워지나 싶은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어, 그곳을 이제 거처로 삼아서 뭔가 일을 시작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들을 돌아가게 하리라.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것이 뭔가 쓰임을 받는 징조가 여기 나타나잖아요. 그게 역사적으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에스더라고 하는 유대인 여자가 왕후가 돼요. 근데 그 여자가 어디 살았냐면 이 수산궁에 살았어요. 하나님의 딸이 그 수산궁의 여주인이 된 거예요. 엘람이 망해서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로 빼앗긴 그 수도의 왕실의 여주인이 유대인 에스더. 그 사촌이 모르드개, 후에 총리가 되죠. 그 나라를 움직여요. 누가? 유대인들이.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보좌가 돼버렸잖아요. 이게 섭리라는 거예요. 그걸로 끝나질 않아요. 거기서 유대인들이 번성해지잖아요. 하만의 모함에 의해 죽을 뻔했다가 멸절당할 뻔했다가 그들이 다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부림절이 생겼잖아요. 민족적인 역사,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거기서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신약시대에 바로 그들의 역할이 있었어요. 뭐냐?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날이 이르렀는데 제자들 백이십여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이 임했어요. 그래서 막 성령이 가르치는 대로 막 말씀을 증거했는데 그 말씀이 전부 각국어로 다 번역이 된 거예요. 통역이 돼서 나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그 한 십오 개국의 그 나라를 쭉 소개해요. 거기 교포들이 와 있었다. 그런데 바로 엘람의 교포가 거기 와 있네. 엘람에 사는 유대인 교포들이 거기 와가지고 그 성령의 그 복음을 들은 거예요. 첫 번 성령의 복음을 그 엘람에서 온 유대인 교포들이 들었다고요. 그 말은 뭐예요? 돌아가서 그 엘람 지역이 바로 복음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축복된 하나님의 쓰임이 있었다. 그들이 포로에서 그들이 돌아갈 거다. 그 엘람이라는 민족이 살아나는데 그 민족이 살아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을 듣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고, 이러한 비밀이 다 성경 안에 숨겨져 있는데 조금 노력하고 찾으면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거 관심 없이 덮은 사람은 모르고 열심히 찾아보는 사람은 단어만 찾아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고구려 시대 때 뭐 만주벌판을 차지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하나님과 무슨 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민족이 끝까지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셔서 이제 다시 만주벌판을 정벌하듯이 온 세계에 그 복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민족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한국이 자랑할 것이 세계적으로 그거밖에 없어요, 현재. 경제가 뭐 세계 일, 이위를 다투는 것도 아니고 인구가 일, 이위를 다투는 것도 아니고 딱 이 등 하고 있는 건 딱 한 가지, 복음 전하고 있는 비율이 이 등이에요. <clears throat> 세계를 향할 수 있는 이 한국인의 힘은 그거밖에 없어요, 현재. 깨달으시 바랍니다. 이 엘람에 대한 예언이 왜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 엘람의 나라는 민족과 나라라는 운명을 다 한 눈에 보여주시고 그들을 어떻게 교만할 땐 치고 어떻게 그들을 준비시켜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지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민족이 오천 년 내려온 게 그냥 내려온 게 아닙니다. 쓸데없이 하나님이 내려오게 하신 게 아니에요. 이 마지막 때 복음 줘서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남북이 이렇게 총뿌리를 겨누는 게 훈련이에요. 이 민족이 거듭나게 하려고. 반드시 북한은 복음으로 재탈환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 강력하게 쓰실 거예요. 이스라엘도 포로를 칠십 년이나 했는데 지금 우리가 칠십 년 됐잖아요. 칠십 년 된 포로 한꺼번에 온 게 아니에요. 칠십 년부터 시작해서 한 백오십여 년간 계속 이어져서 온 거예요. 일, 이, 삼 차로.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서둘러도 안 되고 포기해도 안 돼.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야 돼. 많은 영감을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더 크게 눈을 뜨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기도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